예, 평택호에다가 끌어다 놨습니다. 주무실 분은 여기서 주무셔도 됩니다. 여기 물도 나옵니다. 물 쓸 일은 없으니까 이제 이거 닫아놔야지. 화장실 2개 있습니다. 무시동 히터 2개. 지금은 모기장식으로 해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9개 위에까지. 시원합니다. 지금 에어컨 안 켜고도. 지금 여기 카이트 존 옆에 세워져 있는 겁니다. 이거 버스 지금. 오늘은 나도 여기서 자겠습니다. 이것도 치워야지. 멀리서 오신 분들 여기서 주무셔도 됩니다.